네, 권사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예. 시니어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시니어라는 뜻이 뭐예요?
시니어요? 글쎄 잘 모르겠는데요.
아, 우리 교회에서 가장 파워 있는 팀입니다.
아, 가장 파워 있는. 예.
저희들은 대한민국 최고령의 걸그룹 아시겠어요?
아, 걸그룹 말씀이시죠?
예.
예.
최효진과 그 걸그룹 매일 시스터즈 아시겠습니까?
예, 알겠습니다.
저희들은 3개국어로 노래를 준비했습니다. 영어, 그리고 불어, 한국어. 잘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렇게 연습하는데 3년이 걸렸어요.
예. 와.
그런데 우리 지휘하시고 반주해 주시고 또 편곡까지 해주신 우리 최효진 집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어느 순서보다 더 열정이 큰 무대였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번 순서는 중고등부 합주입니다. 준비하는 동안에 중등부 부장 박희범 집사님 모시고 잠시 인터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